9절 말씀을 보면 그 예배 가운데 유두고란 청년이 3층 높이에 윗다락 창에 걸터 앉아 예배를 드리고 있다가 깊이 졸고 있는 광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9절 하반절을 보면 유두고가 3층에서 떨어졌는데 이렇게 보니까 죽었는지라 말씀합니다. 유두고가 3층에서 그 다락에서 떨어져서 죽은 것입니다. 잠시 기절한 것이 아닙니다. 근데 10절 말씀을 보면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10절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아멘. 바울은 유두고가 3층에 떨어져 죽게 되었을 때 그 죽음을 애통하면서 죽음 이후에 어떤 절차를 밟을까 하면서 그 처리에 매달린 것이 아니라 유두고 위에 몸을 엎드렸습니다. 지금 바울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갈구하면서 유두고 위에 엎드린 것입니다. 바울은요, 지금 하나님이 하시리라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기대하면서 바울은 지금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으로 유두고 위에 엎드린 거였습니다. 내가 할 수 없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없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성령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고 최선을 다하는 것, 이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께서 역사하심을 믿고서 깨어 있어야 됩니다. 바울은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 가까이에서 주를 느끼고 있기에 그는 지금 깨어 있습니다. 하나님 가까이에서 주를 느끼게 되면 깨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10절 이하를 보면 정말 유두고 기적처럼 살아났습니다. 깊은 잠에 빠져있던 유두고가 죽음의 잠에 빠졌는데 그가 깨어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 우리들이 지금 깊은 잠에 빠져있지 않습니까? 영적인 깊은 잠에 빠져있지 않습니까? 깊은 잠을 우리가 깨기 위해서는 주님 가까이 가야 됩니다. 주님 가까이 가면요, 주의 임재가 느껴져서 우리는 깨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유두고가 깊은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깊은 잠에서 깨어난 유두고, 다시 살아난 유두고가 이전에 그의 삶과 이제 죽음을 이기고 깨어난 유두고의 그 이후의 삶이 좀 같겠습니까? 같을 수가 없습니다. 유두고의 삶에는 정말 놀라운 변화가 따랐을 것입니다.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을 맞습니다. 대림절은 예수님의 탄생을 기리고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대망하며 기다린 절기인데, 대림절 절기를 맞는 이때 혹 우리 가운데 깊은 잠에 빠져있는 우리 교우들이 계시다면 이제는 깊은 잠에서 깨어나서 주의 도우심을 입으면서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으로 잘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주께서 도와주시리라 믿고서 성령의 도우심으로 이제 깨어나고 또 깨어있는 여러분과 제가 다 되어야만 하겠습니다.